살이 좀 많이 찐 것 같은데?
그래, 부정하지 않을게. 나 구십팔 킬로그램야. 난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의 사랑 많이 먹었어. 그리고 알잖아, 나 지금 한참 먹을 나이야. 키 커야지. 삼 미터까지 크고 싶어. 장훈이 형 이기고 싶어. 근데 이런 게 전화위복인 것 같아. 내가 이렇게 살이 찌니까 일 인 이 역을 주셨어. 이 인분을 준 거야 지금. 사십오 킬로그램짜리 한 명, 오십, 어? 오십 킬로그램짜리 아니지, 오십삼 킬로그램지. 뭐야, 더하기 못해? 빼기 못해? <laughs> 야, 오늘 대박이야. 첫 번째 역할은 미술 선생님이야. 미술하면 피카츄로. <laughs>
들어갈게요, 들어갈게요, 들어갈게요.
얘들아 안녕. 장티처로 나갔어. 그림 그리는 거. 다들 근데 약간 미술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. 그림들이 거의 다들 미켈란젤로, 김홍도. <laughs> 그리고 내 역할 두 번째 역시나 선생님이었어. 체육 선생님. 이게 지금 체육복이야. 너무 좋지 않냐?
작은 것 같은데?
그치? 너 내 취미 뭔지 알잖아. 전복닭이야. 약간 해녀복 같지? 옷이 이렇게 타이트할 줄 몰랐어. <laughs> 내가 지금 너무 기쁜 건 뭔지 알아? 내가 항상 출연료 이만 원이잖아. 우리 프로그램에 이 체육복을 다 협찬해준 거야.
그래서 계속 입으실 거예요?
귀가 안 통하는데 팔아야지. 뭐 어디 저기 딴 나라 있잖아. 중고나라. <laughs> 오늘 게스트?
오늘 게스트 누구예요?
어, 또 앞뒤가 똑같은 친구야. 누군지 알겠어? 우병우 말고. <laughs> 비투비. 아, 거꾸로 해도 비투비.
날이 좋아서, 날이 좋지 않아서, 날이 적당해서 모든 팀워크가 좋은 비투비거든!
니네 뭐야?
야, 아이돌 나오는데 내가 나오면 돼, 안 돼? 아이오아이, 에이오에이, 우주소녀, 인피니트. 아이돌 편 내가 다 나가가지고 다 난리가 났었잖아. 아이돌이 나오는 편은 이코르 장성규 출연. 오케이? 그게 일종의 공식이 돼버렸어 지금.
다이아는 뺐어요.
<laughs> 알잖아. 다이.
성규야. 네, 형님. 프리 선언해라. 야, 뭐 이렇게까지, 뭐 이렇게까지 하니?
다칠 거야 할 때 문득 드는 생각이 정말 이번 생에 뉴스는 끝났다. 뉴스 악으로 등을 돌렸구나.
하여튼 아이돌이 나오는 편은 장성규 출연편이다. 정답? 야, 요즘 나 진짜 거의 아이덴티티 이백삼십이야. <laughs> 아, 이백삼십 너무 많다. 아이덴티티 이십삼이야. 역할 지금 몇 개째 하고 있는 거니? 어? 도덕 선생님, 윤리 선생님, 어? 똑같은 건가? <laughs> 양호 선생님, 체육 선생님, 미술 선생님, 음악 선생님 했었나? 또 뭐 있어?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내 역할이 늘어나고 있어.
음. 음.
웬만한 연기자들보다 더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고 있다고. 내가 아나운서인지 연극인인지 헷갈려 죽겠어. 나 연극할 것 같아 지금. 하준이가 내 대본 나오면 항상 연습하면 뭐라는지 알아? 내 연기를 보고 <laughs> 어.
차라리 프리를 해서 본격적으로.
프리? 야, 오랜만에 만나서 좋은 얘기만 하자. 그건 뭐 인터넷 찾아오면 내가 다, 다 인터뷰하고 했는데 그걸 뭐 또 물어보고 그러냐.
그 본인 말을 믿어야지.
<laughs> 너는 그 작가가 써준 거 질문하지 말고.
잠깐 없는데요.
너도 일 인 이 역이지. 작가, 피디. <laughs> 댓글 중에 그게 있더라고. 장성규한테 아는형님 제작진이 의지하고 있다. 일 인 이 역까지 맡기는 거 보면 거의 지금 다 의지하고 있는 거 아니야? 근데 최정한 박성훈 편 나 통편 됐잖아. 거기서도 사실 일 인 이 역이었거든. <laughs> 그래서 지금 약간 불안해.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. 사랑하는 창수형, 우리 작가님들, 피디님들 너무 사랑하고 평생 내가 몸종으로 <laughs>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나를 부르고 있다라는 게 지금 좋은 시그널이야. 알지? 너 요즘 때가 어느 때인지. 사 차 산업혁명 아니야. 그러니까 나 계속 불러주는 거 아니겠어.
사 차 산업혁명이 뭔데요?
어? 술 먹다가 사 차로 어? 편의점 가가지고 컵라면에다가 소주 한잔 하는 거야. 그거 있잖아. 다들 삼 차에서 끝내는 분위기인데 혁명적으로. <laughs> 어쨌든 지난주 아는형님에 내가 나왔길 바라면서 이번 주 아는형님 역시나 Let's go 죽여.
아일랜드의 수도는?